손해보험 등록 시험의 비결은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하며 풀어보는 겁니다. 계속 보고 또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씩 개념정리 영상을 통해 개념을 이해하시면서 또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 한 번에 분명히 합격할 겁니다. 제 말 한번 믿어보세요. 자, 제3보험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 먼저 제3보험이 무엇인지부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생명보험은 사람의 생존과 사망을 다루고 손해보험은 재산의 손해를 다루죠. 그렇다면 제3보험은 바로 그 사이에 있습니다. 사람이 다치거나 병에 걸리는 위험을 다루는 영역이에요. 구체적으로는 상해보험, 질병보험, 그리고 간병보험 딱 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생명보험사와 손해보험사 모두 이 상품을 팔 수 있어요. 양쪽 성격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법적 근거입니다. 이처럼 성격이 모호한 하이브리드 상품을 다루려면 기존 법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특별법이 필요했는데 그게 바로 보험업법입니다. 시험 문제에서 수험생들을 헷갈리게 하려고 상법이나 의료법 같은 보기를 자주 넣는데 이건 그냥 함정입니다. 제3보험은 보험업법이라는 특별 규정으로 탄생했으니까요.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절대 안 헷갈립니다. 자, 그럼 보상 방식은 어떻게 될까요? 제3보험의 보상 방식은 양쪽 성격을 모두 따릅니다. 두 가지 방식을 모두 사용하죠. 하나는 손해보험의 대표 방식인 실손보상입니다. 내가 실제로 쓴 병원비를 그대로 돌려주는 방식이에요. 다른 하나는 생명보험처럼 미리 약속한 금액을 그대로 지급하는 정액 보상입니다. 암 진단 시 5천만 원 이런 식이죠. 제3보험은 상품에 따라서 이 두 가지를 아주 유연하게 섞어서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가입할 때 조심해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15세 미만자 사망담보계약은 무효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도덕적 해이를 막기 위한 아주 중요한 법적 장치입니다. 혹시라도 어린아이의 사망을 담보로 보험금을 노리는 그런 비극적인 사건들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15세 미만자의 사망을 보장하는 계약은 법적으로 그냥 효력이 없습니다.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심신박약자가 직접 계약하거나 단체 보험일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심신박약자라도 스스로의 의지로 계약을 체결했다면 그 의사를 존중해 주는 거고, 단체 보험은 회사가 직원 복지를 위해 일괄적으로 가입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이 보험금을 노리고 가입할 위험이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원칙은 무효, 하지만 개인의 의사나 단체의 복지 목적일 땐 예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제 정말 흥미로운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핵심 내용인데요. 바로 손해보험사가 질병으로 인한 사망을 보장하는 경우입니다. 이거 완전히 생명보험 영역 아닌가 싶으시죠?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 이건 일종의 규제 완화와 영역 다툼의 산물입니다. 타협안 같은 거죠. 손해보험사도 질병 상품을 팔고 싶은데 질병의 가장 마지막 단계는 결국 사망이잖아요. 그래서 제한적으로 허용을 해준 겁니다. 대신 생명보험사의 고유 영역을 너무 침범하지 않도록 아주 까다로운 조건 세 가지를 딱 걸어놨는데요. 첫째로, 절대로 주계약으로는 팔 수 없습니다. 반드시 다른 보험에 붙여서 파는 특약으로만 가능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에요. 둘째로는 보험 만기가 80세를 넘을 수 없습니다. 종신보험처럼 평생 보장해주는 건 생명보험사만 할 수 있다는 선을 그은 거죠. 셋째로는 가입금액 한도가 개인당 2억 원으로 묶여 있습니다. 여러 보험사에 나눠 가입해도 다 합쳐서 2억 원을 넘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만기 때 돌려받는 돈이 낸 돈보다 많으면 안 된다는 보험성, 보험 요건도 맞춰야 합니다. 정말 촘촘하게 안전장치를 걸어놨죠. 특약으로만 80세 만기, 2억 원 한도, 이 세 가지가 손해보험사가 넘지 말아야 할 선입니다. 이걸 이해하면 주계약으로 가입 가능하다거나 가입금액 제한이 없다는 보기가 왜 오답인지 확실히 아실 겁니다. 이제 상해보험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냥 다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쉬운데 보험에서는 상해의 정의가 꽤 까다롭습니다. 보험금을 지급하려면 명확한 기준이 필요하니까요. 보험에서 상해사고로 인정받으려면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충족해야 합니다. 바로 급격성, 우연성, 외래성이죠. 외래성은 원인이 내 몸 바깥에서 와야 한다는 거죠. 내 몸 안에서 생긴 질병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질병과 상해를 나누는 가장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급격성은 사고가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오랫동안 반복된 동작으로 생긴 허리 디스크 같은 건 급격성이 없어서 상해로 보기 어렵습니다.
우연성은 예측할 수 없어야 한다는 뜻인데요. 결과를 뻔히 알면서 한 행동은 우연성이 없다고 보는 거죠. 이 세 가지가 and 조건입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상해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친구와 일부러 싸우다가 다쳤다면 외래성과 급격성은 있지만 예측 가능했으니까 우연성이 없어서 상해보험 처리가 안 되는 거죠. 자살 같은 극단적 선택 역시 외래성이 없어서 상해가 아닙니다. 상해보험료는 나이가 아니라 직업이 결정하는데요. 원인이 외부에서 온다는 이 특성 때문에 상해보험은 다른 보험과 보험료 매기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보통은 나이가 들수록 병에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보험료가 비싸지만 질병은 나이가 들수록 위험이 커지는 내부적 요인이 중요한 반면 상해는 외부적 요인이 중요하죠. 그래서 상해보험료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나이가 아니라 직업입니다. 내가 어떤 위험 환경에 노출되어 있느냐, 이게 관건이죠. 사무실에서 일하는 50대 경영자보다 오토바이로 배달 일을 하는 20대 청년의 상해보험료가 훨씬 비쌀 수 있는 이유입니다. 보통 직업 위험 등급을 1급, 2급, 3급 이렇게 나누는데요. 1급이 사무직처럼 저위험, 상급이 현장직이나 운전직 같은 고위험이고 등급이 높아질수록 보험료도 비례해서 올라갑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시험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만약 내 직업이 바뀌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보험사에 알려야 합니다. 사무직으로 가입해놓고 나중에 위험한 건설 현장에서 일하게 됐는데 이걸 알리지 않았다면 나중에 사고 나도 보험금을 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직업 변경 시 통지 의무, 이게 상해보험 파트에서 가장 자주 출제되는 함정 중 하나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사무직으로 보험에 가입했던 분이 퇴사하고 배달 대행 일을 시작하셨는데 그걸 보험사에 알리지 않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오토바이 사고가 크게 났는데요. 보험사는 이분이 낸 보험료는 1급 기준이었고 실제 위험은 3급이었으니 그 차이만큼 보험금을 삭감해서 지급했습니다. 정말 전화 한 통이 수천만 원의 차이를 만든 셈이죠. 다음으로는 상해보험의 면책 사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상해보험에서 절대 보상 안 해주는 것들도 알아야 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보험의 기본 원칙이 어긋나는 일반 면책 사유입니다.
고의로 사고를 내거나 임신이나 출산 과정에서 생긴 문제, 그리고 전쟁이나 내란처럼 국가적인 비상사태는 개인 보험의 영역을 벗어난다고 봐서 보상하지 않습니다. 둘째는 활동 중 면책 사유인데 이건 개인이 자발적으로 선택한 고위험 활동입니다. 예를 들어 전문 산악인이 암벽을 등반하거나 스카이다이빙을 하거나 카레이서가 경주 중에 사고가 나는 경우죠. 이건 일상적인 위험이 아니라 개인이 즐기기 위해 선택한 특수한 위험이기 때문에 보장에서 제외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전쟁은 안 되지만 놀랍게도 지진, 해일, 태풍 같은 천재지변으로 인한 상해는 보상합니다. 전쟁은 인간의 의지가 개입된 인재로 보지만 천재지변은 그야말로 예측 불가능한 자연현상으로 보기 때문이죠. 전쟁은 안 되지만 지진은 된다. 이렇게 구분해서 기억해 두세요. 이제 질병보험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상해보험이 직업을 기준으로 했다면 질병보험은 드디어 우리가 익숙한 나이가 중요해집니다. 근데 보험사에서 쓰는 나이는 우리가 아는 만 나이와는 다릅니다. 보험 나이라는 독자적인 계산법을 쓰는데 6개월 원칙 하나만 기억하면 아주 간단해요. 계약하는 날짜를 기준으로 내 생일이 6개월이 채 지나지 않았다면 버리고 6개월이 넘었으면 한 살을 더하는 겁니다. 일종의 반올림이죠. 예를 들어 만으로 30살 하고 5개월이 지났다면 아직 6개월 안 됐으니까 버려서 30세입니다. 만약 30살 하고 7개월이 지났다면 6개월을 넘었으니까 올려서 31살이 되는 거고요. 이 계산 문제가 시험에 한 문제씩 꼭 나오니까 본인 생년월일을 넣어서 직접 한 번만 계산해 보시면 절대 잊어버리지 않으실 겁니다. 자, 질병보험 하면 역시 암보험을 빼놓을 수 없죠. 그런데 암보험은 가입하자마자 바로 보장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대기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역선택을 막기 위해서예요. 역선택은 보험사 입장에서 보면 손해볼 게 뻔한 계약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몸에 이상을 느껴서 혹시 암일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부랴부랴 암보험에 가입하는 걸 막기 위한 장치죠. 이건 마치 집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걸 보고 나서야 화재보험에 가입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보험의 기본 원리에 맞지 않죠.
그 기간은 일반적으로 계약일로부터 90일입니다. 이 90일은 면책 기간이라서 이 안에 암 진단을 받아도 보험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90일이 지난 다음 날, 즉 91일째부터 본격적인 보장이 시작되는 겁니다. 다만 15세 미만 어린이들은 암 발병을 예측하고 가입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대기기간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제 제3보험 중에서도 질병보험의 다양한 상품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세 가지 중요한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CI보험, 어린이보험, 그리고 치아보험입니다. CI보험은 중대한 질병보험인데요. 가장 큰 특징은 중대한 질병 발생 시 사망보험금의 일부를 선지급한다는 겁니다. 보통 사망보험금의 50%에서 80% 정도를 먼저 받을 수 있어요. 중대한 질병에 걸리면 당장 막대한 치료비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살아있을 때 미리 보험금을 받아서 고액의 치료비와 생활비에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시험에서는 어떤 질병이 보장 대상인가 자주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 같은 3대 질병이 대표적이고 상품에 따라 말기 심부전, 말기 간질환 등도 포함됩니다. 자, 그리고 어린이 보험은 0세부터 15세까지 가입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핵심이 바로 태아 가입 특약입니다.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기도 보험에 가입시킬 수 있다는 거죠. 임신 중에 미리 가입해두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선천적 질환이나 저체중 같은 문제가 있어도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 보험은 몇 세까지 가입 가능한가? 나오면 15세, 태아도 가입 가능하다. 이 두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치아보험은 0세부터 75세까지 가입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진단형과 무진단형의 구분입니다. 진단형은 치과 검진을 받고 현재 치아 상태를 확인한 후 가입하는 방식으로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무진단형은 치과 검진 없이 바로 가입할 수 있지만 보험료가 더 비싸고 보장 범위도 제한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함정이 있는데요. 미용 목적의 치료, 예를 들어 교정이나 미백은 보상이 안 됩니다. 보험은 질병이나 사고로 인한 손해를 보상하는 거지 미용 목적은 보장 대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치아 교정은 보장된다거나 치아 미백 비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보기는 바로 오답입니다.
마지막으로 간병보험인데요. 100세 시대에 정말 중요해진 보험입니다. 간병보험은 크게 두 가지 상태를 보장합니다. 하나는 활동 불능 상태, 즉 혼자서는 식사나 이동 같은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상태고, 다른 하나는 치매 상태입니다. 보험금을 지급하는 기준은 아주 객관적인데요. 정부에서 인정해주는 장기 요양 등급을 받거나 치매의 경우 병원에서 CDR 척도라는 인지기능 검사를 통해 진단을 받으면 됩니다. 간병보험에서도 면책 사유가 있는데요. 이건 반드시 외워야 합니다. 알코올 중독, 습관성 약물 복용, 그리고 정신질환으로 인해 간병이 필요한 상태가 된 경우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는 스스로 초래했거나 질병의 범주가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치매에 걸리면 보험금은 누가 청구하나인데요. 간병 상태가 되면 본인이 직접 보험금을 청구하기 어렵죠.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만들어진 아주 중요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지정대리 청구인 제도인데요. 보험에 가입할 때 만약 내가 나중에 의사 표현을 못하게 되면 나 대신 이 사람이 보험금을 청구하게 해달라고 가족 중 한 명을 미리 지정해 두는 겁니다. 특히 보험료 내는 사람, 보장 받는 사람, 돈 받는 사람이 모두 본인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이 제도는 거의 필수적이죠. 이게 없으면 정작 필요할 때 가족들이 보험금을 청구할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나온 내용들을 시험에 대비해서 완벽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헷갈리는 상해보험과 질병보험의 차이점, 이 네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첫째, 원인. 상해는 외부적, 질병은 내부적. 둘째, 보험료 기준. 상해는 직업, 질병은 나이. 셋째, 사망담보. 손해보험사 기준으로 상해 사망은 주계약이 되지만 질병 사망은 특약으로만 가능. 넷째, 가입 제한. 상해는 직업이 중요해서 나이 제한이 없지만 질병 사망 특약은 80세 만기라는 제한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비교표가 머릿속에 그려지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가 있어요. 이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보기를 보면 출제자가 어디서 함정을 팠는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끝으로 수험생들이 시험장에서 무심코 빠지기 쉬운 최종 오답 함정 네 가지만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제3보험의 근거 법률은 상법이 아니라 보험업법입니다. 둘째로는 상해보험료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나이가 아니라 직업이죠. 셋째, 손해보험사에서 질병 사망은 주계약이 아니라 특약입니다. 넷째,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간병 상태는 보상 대상이 아니라 면책 대상이죠. 이것만 피해가도 합격에 훨씬 가까워질 겁니다. 오늘 제3보험 파트에 대해서 정말 깊게 한번 파고들어 봤는데요. 결국 모든 규칙의 바탕에는 사고의 원인이 외부적인가 내부적인가, 그리고 예측 가능한 위험인가 아닌가라는 핵심 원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흐름을 기억하신다면 제3보험 파트는 이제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 될 거예요. 시험장 가시기 전에 이 내용들만 다시 한번 쭉 훑어보세요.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